이번 나는 솔로 26기는 골드 특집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분들이라 사회적 가면을 쓰고 있기에 방송이 출연자들의 본 모습이 잘 안 나와서 그닥 재미없는 기수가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방송에서는 의외로 이분들이 유치하거나 왜 지금까지 결혼을 못했는지 그 이유를 한 명씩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매우 흥미로웠죠. 첫 리뷰로는 광수와 현숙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광수의 용기와 다른 남출들의 눈치 싸움의 결과로 광수는 현숙과 1대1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데이트에 나가기 전부터 현숙은 조금은 부담, 걱정이 된다고 표현했고 다른 출연자들은 인기녀 현숙이 광수로부터 한 표만 받아서 데이트 나가는 상황을 흥미롭게 지켜봤습니다. 광수와 데이트를 나간 현숙, 차 안에서부터 광수는 현숙을 본인을 구해준 어머니 같은 마음이라고 언급하며 현숙의 포지션을 어머니로 세팅하는데요. 광수는 인터뷰에서 지금까지도 어머니와 뽀뽀를 한다고 표현했을 만큼 어머니를 상당히 친근하게 여기고 성인이 되면 하지 않을 법한 스킨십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죠. 현숙이 어머니처럼 본인을 지켜줬다고 생각하기에 그만큼 또 호감을 느끼기도 했을 겁니다. 근데 이번 데이트에서 저는 광수도 광수이지만 현숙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 현숙의 모든 리액션이 사실 너무나 광수를 오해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았어요. 본인도 일상 대화를 하고 싶다고 인터뷰했다든가 탄수화물 많이 안 먹으려고 한다든가 하면서 공통점을 계속 언급하고 그게 마치 광수와 굉장히 생각이 잘 통하고 잘 맞는다는 느낌으로 말을 해서 광수는 현숙이 본인에게 마음이 있는 건가 오해하게 만들었거든요. 전 부담스럽게 계속 마음 표현하는 광수도 문제이지만 그렇게 하게 허용한 현숙도 꽤나 문제가 있었다고 봅니다. 사실 현숙은 배실배실 잘 웃기도 하고 계속해서 공통점을 찾고 눈을 마주치고 말을 잘 들어주는 게 누가 봐도 상대방 이성에게 마음이 있어 보여요. 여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점은 이렇게 본인의 성향상 원래 친절하고 말도 잘 들어주고 원래 리액션이 좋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남성에게 똑같이 행동을 하면 상대방 남성은 본인에게 호감이 있는 줄 알고 착각할 확률 진짜 500%입니다. 이거 진짜 꼭 아셔야 합니다. 광수는 현숙에게 가뜩이나 마음이 있는데 현숙이 잘 웃어주고 공통점 잡고 있다고 하고 눈 마주치고 해주면 오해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식사 자리 내내 광수는 현숙에 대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한 번 정하면 계속 직진한다고 하면서 마음대로 말도 놔버립니다. 현숙이 계속해서 빌미를 주었고 광수는 그 사이를 파고든 거죠. 계속 말하지만 현숙의 탓이 없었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근데 현숙의 진짜 속마음은 바로 이어진 인터뷰에서 나오죠. 만약 광수를 소개팅에서 만났다면 아마도 애프터 만남은 없었을 거라고요. 현숙이 진짜 이런 마음이었다면 광수에게 그렇게 웃어주고 눈 마주치고 공통점 찾고 그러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고백 공격하는 광수에게 싫은 티를 어느 정도라도 내줬어야 한다고 봐요. 하지만 현숙은 그 어떤 거절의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았고 광수는 그대로 다음 데이트까지 약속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트를 다 끝낸 그날 저녁, 이번 나는 솔로에서 정말 보기 싫은 장면이 이어집니다. 공용거실에 다같이 모인 자리에서 광수는 현숙과의 데이트 후일담을 늘어놓으며 현숙이 본인에게 오빠라고 부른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 적 없는데 광수는 현숙과 굉장히 잘 되어가고 본인은 올인을 할 거라며 분위기를 몰아갑니다. 정숙은 자꾸 분위기를 몰아가고 다른 출연자들도 모두 현숙이 등장하자 부담스럽게 맞이하죠. 영자는 현숙에게 호랑이다라며 환호하고 현숙을 광수 옆자리로 앉게 분위기를 만들어갑니다. 분위기 너무 불편했는데 디귿자 테이블도 한 몫을 하는 같죠. 누구 한 명이 와서 자리를 잡으면 시선이 한 곳으로 집중되고 특히 현숙과 광수가 앉은 자리가 디귿자 테이블에서 중앙부라서 시선이 더욱더 꽂히게 되었습니다. 정숙은 자꾸 아줌마 바이브 풍기면서 광수 보고 현숙 옆자리로 가라고 부추기고 그 분위기에 취해서 광수는 현숙 옆자리로 옮겨가죠. 이때부터 점점 분위기가 묘하게 불편하게 흘러갔는데 이때부터 나는 솔로 보는 게 진짜 너무 불편했어요. 현숙에게 관심 있던 다른 남자 출연자들도 너무 불편했고 정숙이 이런 식으로 분위기 몰아가는데 마치 라이벌인 현숙을 광수랑 매치해버리려는 속내가 느껴져서 너무 짜증났어요. 현숙도 부담스럽다는 티를 은근히 냈는데도 다른 사람들이 계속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니 광수도 점점 불편해졌죠. 영수도 현숙에게 마음이 있는 상태였어서 이런 상황이 너무 불편했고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광수 말투와 분위기가 달라졌다며 몰아가는 거 진짜게 유치했습니다. 특히 영자와 정숙 거기에 영호도 같이 분위기 휩쓸려서 유치하게 행동하는데 진짜 나이도 먹을 만큼 먹으신 분들이 왜 이러시나요? 정숙은 너무 얄밉고 속내가 다 느껴져서 진짜 짜증났는데 나중에 자리를 다른 데로까지 옮겨가면서 마치 동물원 원숭이 보듯이 분위기 몰아가는 게 정말 선을 넘어도 한참 넘으셨어요. 3MC들도 그런 분위기를 모두 불편하다고 말해줘서 속 시원했는데요. 현숙은 얼마나 그 자리가 불편하고 울고 싶은 심정이었을까요? 그 자리를 피하지 않고 계속 남아있었던 현숙이 정말 안쓰럽고 불쌍하더군요. 그러다가 괜히 영철이 말 잘못해서 분위기 곱창이 났는데 그동안 쌓아온 얼레리 꼴레리 분위기에서 영철의 가벼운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곱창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광수의 정색이 한몫했는데 결국 영철은 의도치 않았지만 여러모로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안타깝긴 했습니다. 이후 광수가 그날의 분위기에 대해서 부담을 줬다면 좀 미안하다며 현숙에게 앞으로 그런 분위기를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하며 뭔가 솔루션을 제안했는데 이 이후에 현숙의 인터뷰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현숙은 누가 봐도 광수에게 마음이 없어 보였고 인터뷰에서는 심지어 애프터 만남은 없었을 것 같다고 말했었는데 광수가 본인의 말을 잘 들어주고 또 말을 하라고 한 부분이 굉장히 심쿵했다는 표현을 합니다.
시청하던 시청자 입장에서도 그리고 3MC들도 너무 당황스러워했는데요. 이건 진짜 현숙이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는 걸까? 아니면 자기도 자기 자신에게 속을 수밖에 없는 두꺼운 가면을 쓰고 있는 걸까 의문이 들었어요. 현숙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처음에는 현숙이 예쁜 외모에 좋은 직업, 친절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아직까지 결혼을 못했을까 싶었는데요. 이렇게 우유부단하고 본인의 마음에 솔직하지 못한 성품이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시간을 수동적으로 흘려보낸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숙 정도면 벌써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했을 법한데 아직도 솔로라는 게 사실 이해가 잘 안 갔거든요. 앞으로 현숙이 광수를 어떻게 대할지 그리고 영호에게 마음을 표현하게 될지 흥미진진하게 지켜봐야겠습니다.